A 플러스 B가 1이 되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4가 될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이거를 식을 조금 변형시켜 볼게요. 그러면 A의 5승 곱하기 B 플러스 AB의 5승은 얘랑 얘랑 공통된 게 AB죠. 그래서 묶어주면 A의 4제곱 플러스 B의 4제곱, 그리고 AB이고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이때 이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A제곱 플러스 B제곱 하고 AB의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곱하기 A 플러스 B라는 곱셈 공식이 있었고, 아는 값을 대입하여 구하면 얘는 4, 그리고 얘는 1의 3승 마이너스 3AB가 됩니다. 그래서 3AB는 마이너스 3이 되고, 그래서 AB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러면 이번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보면 얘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얘는 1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래서 3. 그러면 이제 대입하는 일만 남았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7이 됩니다.